교과서 미적분 풀이 시작합시다. 먼저 삼백사십육 번에 이 번입니다. 자, 자연수 n에 대해서 중심이 원점이고 점 P가 이의 n승, 영, 원의 반지름이 이의 n승이라는 얘기가 되고, 자, 여기서 호 피큐의 길이가 파이가 되도록 지금 Q를 잡아준다. 자, 여기 있는 호의 길이가 파이기 때문에, 자, 우리 지금 부채꼴의 중심각 세타는, 자, 반지름이 지금 이의 n승이므로, 자, 여기를 세타라고 두면 어, 반지름 이의 n승에 세타를 곱한 r세타인 이의 n승 세타가 파이가 된다 라고까지는 변수 사이 관계를 잡아줄 수 있고요. 자, 여기에서 Q라는 점에서 수선의 발을 내려 H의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자, 선분 오큐 길이와 선분 에이치피, 에이치피 길이의 자, 곱의 극한을 한번 구해보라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O에서 Q까지 길이는 이의 n승인 게 확실하니까 이의 n승으로 바로 적어주면 되고, 자, H에서 P까지 길이도 크게 어렵지 않게 우리가 자, 저기 여기 지금 전체 원의 반지름 길이가 이의 n승이기 때문에, 자, 코사인을 써서 여기는 O에서 H까지의 길이는 이의 n승이라는 직각삼각형의 빗변에다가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H에서 P까지 길이는 다시 이의 n승이라는 반지름에다가 여기 있는 O에서 H까지 길이인 이의 n승의 코사인 세타를 빼면 될 겁니다. 정리를 하면 선분 에이치피 길이가 공통인수 이의 n승으로 묶여지면서 음, 여기 있네요. 공통인수 이의 n승으로 묶여지면서 이의 n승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된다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럼 우리가 계산해야 되는 극한식을 오른쪽에 옮겨 보겠습니다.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이의 n승 곱하기 이의 n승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고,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사의 n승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는데, 현재 우리 극한의 변수는 n인데 여기에서 세타가 들어가 있으니까, 자, 우리는 세타에 대해서 지금 n과의 n이란 문자 사이에 어, 관계식을 먼저 찾아봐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까 반지름과 중심각을 이용해서 호의 길이가 파이가 된다는 사실을 어, 정했기 때문에 이의 n승 세타가 파이라는 사실을 이용하면 어, 어디 갔어? 여기는 세타에 대해서 식을 정리를 해도 되고요. 그런데 n이 무한대로 가게 될 때 우리는 삼각함수의 극한을 찾는 거기 때문에 사실상 사의 n승을 세타로 표현하는 것이 훨씬 간단할 것 같습니다. 확인하러 갑시다. 그럼 이의 n승이 세타분의 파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게 됐고, 여기서 먼저 이렇게 봅시다. 세타라는 각은 이의 n승분의 파이이기 때문에 자, n이 무한대로 가는 상황에서 자, 분모가 한없이 커지니까 여기 있는 세타라는 변수는 분명 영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겠죠. 그럼 주어진 극한의 변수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세타가 영으로 가는 것으로 바꾸고, 그리고 사의 n승을 세타로 표현을 바꾸어 봅시다. 자, 요식을 정리해서 이의 n승이라는 것은 세타분의 파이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사의 n승은 세타 제곱분의 파이 제곱이라 볼 수 있고, 자, 그러면 세타 제곱분의 파이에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된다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정리를 합시다. 세타가 영으로 갈 때 결국 세타 제곱분의 자, 파이는 마지막에 곱하는 걸로 하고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 자, 위아래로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를 곱하면 얘는 사인 제곱 세타가 될 거고 분모에 일 플러스 코사인 세타가 남을 건데 자, 상수 이로 수렴하겠죠. 세타 제곱과 사인 제곱이 날아갈 거니까 자, 우리 극한값은 이분의 파이라고 둘 수가 있다. 이런 식으로. 자, 그래서 변수 사이의 관계가 자, n과 세타 두 가지가 나오기 때문에 한 변수로 식을 정리해서 극한을 구하자는 문제였습니다. 다음으로 가봅시다. 삼백사십칠 번입니다. 자, 조건부터 보면 반지름 길이가 일이고 중심각 크기가 이분의 파이인 사분원이 먼저 이렇게 있었어요. 사분원이 있었는데 지금 이 호 위에 P라는 점 잡고 여기 각 세타 잡고 여기 있는 삼각형 오에이치피의 넓이를 F세타라고 했네요. 빠르게 구하죠. 반지름이 일이니 자, 여기 밑변 코사인 세타, 높이 사인 세타가 돼서 F세타는 이분의 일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 자, 이제 G세타만 찾으면 되는데 G세타는 어떻게 표현이 되느냐? 지금 직선 오에이와 자, 점 P에서 호 에이비에 접하는 음, 직선입니다. 점 P에서 이 호에 접하는 접선이니까 자, 원의 접방을 얘기하겠죠. 그럼 여기가 구십 도가 될 수밖에 없을 거고, 그럼 우리는 이 큰 직각삼각형을 봤을 때 자, 밑변이 일이고 자, 여기 끼인 각이 세타가 되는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걸 확인할 수 있다. 자, 그때 여기 Q를 중심으로 하는 부채꼴을 만들었으니 궁금한 길이는 Q에서 A까지 길이가 될 거고요. 그럼 Q에서 A까지 길이를 구하려면 먼저 O에서 Q까지 길이를 구해야 되겠죠. 자, 여기 밑변이 일이고 여기 각이 세타가 되는 거니까 코사인으로 나누면서 O에서 Q까지 길이는 코사인 분의 일이 될 거고, 자, 그리고 여기 O에서 A까지 길이는 원의 반지름이니까 일이 된다는 걸 인지하면 Q에서 A까지 길이는 코사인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라 둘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G세타의 음, 면적을 구하기 위한 부채꼴의 반지름을 구했으니 자, 구하는 식을 정리하러 갈 건데, Q, A, R. 자, 여기 밑변이 지금 코사인 세타, 아, 반지름이 코사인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일이었는데 얘를 코사인으로 통분을 해봅시다. 그럼 코사인 세타분의 일마코가 생기니까 어, 극한 구하는데 큰 어려움은 없겠다라는 생각까지. 자, 이때 지금 Q의 중심각의 크기를 알아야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기 때문에 중심각의 크기를 계산해보면, 자, 여기 각이 세타니까 중심각의 크기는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자, 하여 음, G세타라는 음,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의 반지름 제곱 코사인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의 전체 제곱에 다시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곱해진 값이다. 자, 요게 이제 분자를 구성하는 G세타의 식이 되겠죠. 극한을 구하는 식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limit 세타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세타 곱하기 F세타는 이분의 일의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였고요. 그래서 영으로 가는 인자가 두 가지가 있는 게 눈에 보이고, 자, G세타는 자, 루트 씌워야 되니까 루트에 이분의 일에 음, 여기는 완전 제곱식은 루트 밖으로 나오겠죠. 그래서 코사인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는 먼저 빼주고요. 루트 안에는 그럼 이분의 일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남게 됩니다. 자, 이렇게까지 이제 계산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여전히 일마코가 있으니까 일 풀코 곱하면서 얘는 사인 제곱으로 바꾸고 분모의 일 풀코는 이로 수렴하고요. 코사인 세타는 일로 갈 거니까 어차피 생략될 거고, 여기도 일로 갈 거니까 일이 계산될 거고, 그럼 여기 세타랑 사인 세타랑 사인 제곱 세타가 계산이 되겠죠. 날라가고요. 분모에 이 생긴 것과 이분의 일이 약분될 거니까 자, 분모는 어차피 일이 됩니다. 그럼 분자에 남는 식만 계산하면 되는데 세타가 영으로 가기 때문에 루트 안에 남는 값은 이분의 일과 이분의 파이의 곱인 사분의 파이가 되겠죠. 자, 정답은 이분의 루트 파이가 되겠네요. 요렇게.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바로 아래 이 번 문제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에이비 길이가 일이었고요. 밑변 길이 일. 그럼 여기 높이는 탄젠트 세타. 자, 여기 있는 빗변은 코사인 세타분의 일이 된다. 자, 이 상황에서 각 C를 이등분하는 선을 그었으니 아, 여기 있는 밑변 길이 일이 분명히 내각 이등분선이 되니 코사인 세타분의 일과 탄젠트의 비로 음, 반으로 쪼개어지겠네요. 반이 아니라 어, 비로 쪼개어지겠네요.
자, 내각 이등분 성질, 내각 이등분선의 성질 따라서 코사인 세타분의 사인, 탄젠트 세타의 비를 보면 탄젠트 밑에도 코사인 세타가 있으니까 코사인 세타가 약분이 될 거고, 그럼 얘는 간단한 비로 일 대 사인 세타가 됩니다. 즉 여기 길이 비율이 일 대 사인 세타라는 얘기가 되죠. 자, 그때 여기 파란색 부채꼴 면적, 여기는 요 파란색 부채꼴 면적을 먼저 S세타라고 표현을 했으니까 자, S세타를 구하기 위해서 이 부채꼴의 반지름 에이디 길이를 구하러 가보게, 가봅시다. 자, 그럼 선분 에이디의 길이는 자, 전체 비율이 일 더하기 사인 세타인 것 중에 에이디 길이는 비율 일만큼만 가지고 있으니 일에 자, 거기에 전체 길이 일이 곱해지면 그냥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일이 될 거고요. 하여 부채꼴 넓이를 나타내는 S세타는 이분의 일에 여기 구했던 반지름 제곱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일의 전체 제곱에 곱하기 자, 그대로 중심각 세타가 곱해지겠죠. 자, 세타가 영으로 갈 때 사인 세타 영으로 갈 거라서 여기 있는 상수 전체 제곱은 영으로 가지 못하는 덩어리가 되고 영으로 가는 인수는 하나밖에 없는 상태. 자, 그리고 이제 비씨, <clears throat> 어, 비씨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러 갑시다. 비씨의 넓이를 구하려고 가보니까 여기가 어차피 밑변이 탄젠트 세타로 나와 있으니 우리 이렇게 요 삼각형의 높이만 찾아주면 될 것 같고, 음, 그럼 여기 높이를 찾기 위해서 이씨 길이를 구해야 될 것 같은데, 음, 이렇게 한번 가보죠. 어, 여기 있는 C 쪽의 각이 여기 반대편 각이 세타니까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임이 틀림이 없습니다. 그리고 방금 우리가 에이디라는 반지름을 구했으니 에이이라는 길이도 계산을 할 수 있을 거고, 그럼 전체 길이 코사인 세타분의 일에서 여기 있는 A 길이를 구해서 E에서 C까지 길이를 표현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인데, 식으로 한번 적어보고 그 식이 간단한지 확인부터 해봅시다. 코사인 세타분의 일에 자, 전체 길이에서 여기 있는 A에서 E까지 길이를 빼고 있습니다. A에서 E까지 길이는 여기 있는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일과 똑같겠죠. 자, 이렇게 만들어지고 얘가 그러면 선분 이씨 길이가 되겠죠. 음, 그럼 우리 삼각형 넓이를 나타내는 T세타는 자, 여기 있는 이비씨라는 삼각형에서 여기 높이가 탄젠트 세타, 밑변이 탄젠트 세타가 되고, 자, 여기 있는 이씨 길이가 음, 방금 왼쪽에서 구했던 식이 되고, 그리고 사이에 끼어있는 각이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T세타는 이분의 일에 탄젠트 세타에 자, 이씨 길이 곱해주고요. 코사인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일. 자, 그리고 끼어있는 각에 대한 코사인 값, 사인 값. 그럼 얘는 사인에 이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더 곱해질 건데 각 변환 따라서 코사인 세타가 더 곱해진다는 거죠. 그래서 T세타를 정리해보면 이분의 일에 코사인 세타랑 탄젠트 세타 곱해지면서 사인만 남을 거고요. 사인 세타에 다시 코사인 세타분의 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일이 남습니다. 자, 그럼 요 괄호 안에 있는 분수식을 정리하는 게 좀 관건일 것 같은데 정리를 한번 해보죠. 자, 요 안에 있는 식을 통분을 해보면 이분의 일 사인 세타에 코사인 세타 곱하기 일 플러스 사인 세타에, 자, 일 플러스 사인 세타에서 <clears throat> 코사인 세타를 뺀 값이 되게 될 거고, 자, 이렇게 자, 얘가 이제 t세타이기 때문에 분모에 있는 식의 덩어리가 됩니다. 구하는 극한식을 정리하면 limit 세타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자, 분모에 t세타 그대로 적어주면서 이분의 일에 사인 세타에 분모에 코사인 세타에 일 플러스 사인 세타. 자, 영으로 가는 덩어리가 사인 세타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일 마코가 짝지로 들어갈 거니까 플러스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도 이렇게 묶어서 적어줍시다. 그럼 분자에 들어가는 S세타의 제곱은 음, S세타 어디 갔죠? S세타가 아까 요 식이었죠. 가지고 와볼까요? 아이고, 편하네. 자, 요 S세타의 전체 제곱의 식이 들어갈 거다. 어, 계산하러 갑시다. 그러면 요거 제곱하게 되면 얘가 사분의 일 세타 제곱 생길 거고, 자, 그리고 일 플러스 사인 세타분의 일의 네 제곱이 될 건데, 사인 세타가 영으로 가면서 여기 있는 식의 값은 자, 일의 사승으로 수렴할 거기 때문에 앞으로 복잡하게 안 적어도 될 것 같습니다. 사분의 일의 세타 제곱만 적으면 되겠죠. 자, 분모에 있는 식에서도 코사인은 어차피 일로 갈 거고 사인 세타는 영으로 갈 거라서 자, 이 분모는 어차피 일로 수렴하게 될 겁니다. 무시해도 되고요. 그럼 남는 식이 limit 세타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이분의 일에 사인 세타에 사인 세타 더하기 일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가 되고, 자, 분자에는 사분의 일에 세타 제곱만 남습니다. 자, 아래 위로 사 곱해주면서 여기는 이가 남고요. 사인 세타 사인 제곱 세타 하면서 세타가 남게 되는데, 자, 여기 있는 세타 분모로 보내야 되니까 곱하기 세타분의 일 하면서 자, 여기 세타 나눠주고 여기 세타 나눠주고요. 어, 그럼 세타분의 사인 세타는 일로 가게 될 거고 여기는 일 마코는 일 풀코를 곱하면서 사인 제곱 세타가 되면서 분모에 이가 더 생기겠죠. 세타랑 사인 제곱 세타 하나씩 날렸는데도 아직 사인 세타가 남으니 결국 얘는 이분의 세타가 사인 세타가 영으로 가면서 영으로 수렴하게 될 겁니다. 일 플러스 영이 남는다는 얘기죠. 그리고 앞에 두 배가 되어 있는 상태고, 자, 결론의 극한값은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분자에는 일밖에 안 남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삼백사십칠 번까지가 마무리가 됩니다. 다음 문제로 넘어가 봅시다. 자, 다음은 특강 사 번입니다. 어, 먼저 특강 사 번의 문제 상황부터 확인을 해보면 그림과 같이 직선 엘원과 엘투가 평행하게 잡혀있고 이 두 직선 사이의 거리는 일이라고 표현되어 있어요. 자, A에서 각 세타를 이루는 각의, 어, 여기 있는 A라는 지점에서 직선 엘원과 세타란 각을 이루도록 새로운 직선 에이비를 연결을 하고 다시 그 B에서 자, 이룬 각이 사 세타가 되도록 비씨를 연결하고 다시 C를 기준으로 이 세타란 각을 만들면서 D라는 점을 자, 만들어 나갔습니다. 어, 이때 <clears throat> 삼각형 에이비씨 넓이를 티원이라 했고요. 여기는 요 삼각형 넓이. 그리고 다시 여기 있는 비씨디라는 삼각형의 넓이를 티투라고 잡았습니다. 여기가 티투. 음. 어쨌건 간에 지금 두 삼각형은 자, 잘 생각해보면 어, 높이는 둘 다 일로 고정이 되어 있는 상태고, 즉 티원을 식으로 표현하면 티원은 이분의 일의 밑변이 에이씨고 높이가 일인 직각삼, 아니 일인 삼각형. 음. 그리고 티투는 마찬가지로 높이는 여전히 일입니다. 그리고 밑변을 비디로 보면 되겠죠. 그래서 이분의 일에 선분 비디 곱하기 일 이렇게 표현될 거니까 티투분의 티원이라는 것은 사실상 선분 비디와 선분 에이씨의 길이 비율을 나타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구하는 극한은 세타가 영 플러스로 갈 때 선분 비디분의 선분 에이씨가 되는 것이고, 그럼 우리가 에이씨 길이나 비디 길이를 어떻게 찾을지 자, 그림 상황에서 고민을 해 나간다라는 얘기겠죠.
그럼 우리한테 주어진 길이 정보는 뭐밖에 없냐면 이 삼각형에서 어, 이 평행한 두 직선 사이의 거리가 일이라는 것밖에 없으니, 자, 요 길이를 일로 잡으면서 자, 먼저 에이비씨라는 삼각형이 음, 여기 있는 높이 일과 관련이, 관련이 생길 수 있도록 이렇게 직각삼각형을 만들어 줘, 줘 봅시다. 그럼 요 각이 세타가 되겠죠. 어, 그럼 요 삼각형은 에이씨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 있는 두 개의 A와 B라는 각이 세타로 표현이 되어 있으니 남아있는 C쪽의 각의 크기는 파이 마이너스 오 세타일 수밖에 없고, 모든 각이 세타로 표현되니 사인 법칙을 통해서 에이씨라는 길이를 손쉽게 표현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우리가 비씨 길이를 표현하거나 아니면 에이비 길이를 표현해야 되는데, 지금 요 높이가 일인 직각삼각형에서 에이비의 길이가 사인 세타분의 일이라고 표현될 수 있기 때문에 자, 그대로 사인 법칙을 써줍시다. 그럼 각 C에 대한 사인 값에 대한 선분 에이비의 길이 비율, 즉 사인에 파이 마이너스 오 세타가 들어가게 될 건데 어차피 사인 오 세타가 될 거고요. 그리고 분자에는 선분 에이비 길이인 사인 세타분의 일이 남겠죠. 자, 이 길이 비율은 결국 자, 사 세타의 지금 대변의 길이를 우리가 x라고 뒀을 때 사인 사 세타분의 x라고 둘 수 있게 될 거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선분 에이씨 길이 x는 그냥 에이씨라고 할게요. 선분 에이씨 길이는 자, 사인 사 세타가 넘어가면서 곱해지게 될 거니 분모에는 사인 세타와 사인 오 세타의 곱이 남고 분자에는 사인 사 세타가 남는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자, 같은 맥락으로 오른쪽에 있는 삼각형 비씨디에서도 음, 같은 해석을 하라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지우고 정리를 해보죠. 자, 이쪽의 각이 지금 파이 마이너스 오 세타였기 때문에 C쪽에 남아있는 각은 삼 세타가 될 수밖에 없고, 그대로 높이를 표현하고자 하는 직각삼각형을 이렇게 만들어주게 되면 자, 요 길이 일이 되면서 씨디라는 선분 길이가 사인 삼 세타분의 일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다시 비디 길이와 이 세타, 그리고 자, 요 각의 크기가 세타로 표현될 것 같은데 어, 여기 밑에 삼 세타고 업각 성립할 거니까 요 각도 삼 세타가 되겠죠. 어, 근데 내가 찾는 건 어차피 여기는 씨디 길이의 대각을 찾아야 되니 씨디 길이의 대각을 찾으면 자, 요 각이 세타였기 때문에 요 각은 파이 마이너스 오 세타가 될 겁니다. 자, 정리합시다. 그럼 파이 마이너스 오 세타라는 각에 대한 파이 마이너스 오 세타라는 각에 대한 대변 길이는 사인 오 세타분의, 자, 요 선분 길이 사인 삼 세타분의 일로 표현이 될 거고, 그리고 이 세타라는 각에 대한 대변이 선분 비디가 되기 때문에 사인 이 세타분의 선분 비디로 표현이 될 겁니다. 자, 결론 선분 비디 길이는 사인 삼 세타 곱하기 사인 오 세타에 그대로 분자의 사인 이 세타가 곱해진 값이 남겠죠. 이렇게 비디와 에이씨의 비율에 대해서 그대로 극한값을 찾자는 거. 자, 사인 오 세타, 사인 오 세타 날라갈 거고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자, 그 비율이 사인 세타 곱하기 사인 이 세타 분의 사인 삼 세타 곱하기 사인 사 세타가 될 거니까 자, 여기서 limit를 세타를 영으로 보내주자는 얘기죠. 자, 이렇게 삼 만들어지고 이분의 사가 될 거니까 이 곱해지면서 자, 정답은 육으로 수렴할 수밖에 없겠네요. 자, 이렇게 특강 사 번까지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여기까지 동영상 끊고 다음 풀이 이어가도록 하죠.